야! 니 미쳤냐? 나? 니 미쳤냐고!
이 씬은요, 샤워장 씬인데
샤워씬? 종혁이가 얼굴이 참 작아.
작네요. 네.
음, 야, 진짜 작다.
이 씬은 경호관들의 휴식 시간이에요. 예, 경호관들도 항상 막 근무 서는 게 아니라 샤워실에서 휴식하면서, 예, 재밌게 놀고.
그치? 경호관도 씻어야 되니. 음.
니는 요새 그 차정학이랑 사이가 안 좋으냐?
뭔 소리야 임마. 한 팀인데.
예? 한 팀 같은 소리하고 앉았네. 너 내일 한중수교시 기념시범 있는 거 알아요? 몰라요?
알지 임마.
알아요. 그래. 너네 둘만 빼놓고
이 종혁이가 전에 군대가 제대한 지 얼마 안 돼서 이 몸 자세가 정말 군인이었잖아, 그지?
초연 때, 예.
어, 근데 지금은 많이 릴렉스가 돼 있어, 몸이. 그러니까 일반인이 된 거지.
라고 얘기해놓고 자기도 시범단으로 팀 바꿔달라 그랬을까?
내가 어떻게 알아?
야야야, 운영관님이다, 운영관님.
서현철 배우.
아이고 뭘 이렇게 좋아하노? 뭐 내한테 니들 없는 거 있나?
음.
아이고 그 빙아리 새끼들. 에따 모이 먹어라. 니는 뭐하노?
경상도 사투리 하시는데 어려움이 없으십니까?
같이 보자 그러면.
이제는 신경 안 써.
원래는 충청도 분이신데.
내가 어떻게 쓰는지도 모르겠어.
혼자 잘 논다 누가 볼기라고. 악보네 봐라.
음악은 거짓말을 못하고요.
일일구 불러라.
그리고 이 장면을 만약에 설명하자면 무영이가 그녀의 영향력으로 음악을 좋아하게 되고
음악은 나의 힘이고요.
그렇죠.
약간 애가 변한 걸 보여주는 거잖아. 그러니까 우리가 저놈 왜 저러지? 뭔가 마음에 사랑이라는 감정이 들어가 있어서 안 하던 짓을 한 거잖아 지금.
그렇죠.
어? 갑자기 음악을 좋아하고, 그러니까 저런 감정이 있었으니까 나중에 더 애잔하고 가슴 찢어지는 일이 벌어지는 거지.
예.
그러니까 이렇게 즐거운 것도 한때다 이거지.
아무도 베지 않는
고 김광석님 노래 중에 이렇게 신나는 노래가 거의 없어요. 다 뭐 아시겠지만 진짜 유일하게 나의 노래라는 이 노래가 너무 신나가지고 딱 이 씬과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음, 그래. 그러니까 이 씬에서도 이 무영이가 정말 가장 신났을 때 부르는 노래 아니야.
거미줄처럼 얽힌 세상 속에서 바람에 나부끼는 나무가지처럼 흔들리고 넘어져도 이 세상
그래서 이렇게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아픈 소식을 듣고
한 방울의
그리고 과연 경호관으로서 임무를 지켜야 할지 아니면 사랑을 지켜야 할지 갈등을 갖게 되는 거잖아, 그지?
무영이가.
그래서 사랑을 택한 거 아니야.
그쵸. 어우, 세상에, 몸 보세요.
음, 오, 이놈은 조각이야, 조각.
이거 어떡할 거야, 이거. 야,
오.
몸이 이럴 수가 있지?
얘는 그린 거 아니냐?
아니,
음.
어우, 내 평생 돼도 이런 몸은 못 가져보고 참.
그래서 여기 보면 저렇게 즐거웠잖아, 그지? 그리고 반대편으로 정학이는 기분이 안, 안 좋잖아.
예.
그러니까 정학이는 약간 현실적인 거를 택하는 거고, 무영이는 나름 사랑, 좀 감성적인 걸 택한 거잖아.
그렇죠. 네.
근데 결과는 저렇게 즐겁고 감성적인 것이 더 큰 아픔으로 다가가는 거고, 현실에 남아있는 정학이도 아프지. 어, 어떻게 보면 남아있는 사람이 더 아프지.
그렇죠.
어, 차정학이. 야, 강무영이 요새 우리 몰래 연애하더라. 어, 연애.
필모도 저렇게 머리를 뒤집으니까
근무 시간에 다들
멋있네.
근데 전마가 저게
저게 셋, 넷? 이 오 년간은 그냥 주변에서 볼 수 있는 그냥 따뜻한 아저씨?
그렇죠.
크게 잘난 건 없고 그냥 사람만 좋은 그런 거지.
그렇죠.
왜 이렇게 늦었어요?
자, 이 씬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쉬는 시간에 암으로 뭐 좀 써봤습니다.
그냥 둘이 사랑하는 거예요.
음.
네.
다음에 어떤 상황이 벌어질지 모르면서
어, 아, 저 쓴 거 좀 부끄러운데.
뭐예요? 연애 편지인가 봐.
사실 사랑은 뒷일을 생각 안 하잖아.
무영 왔다던?
그지?
아,
음. 그래서 더 애잔한 거지.
좀 서늘하네.
아, 이거 뭐.
음. 그리고 사랑한다고 뒤가 다 좋다고 생각하면
내일이면 수교식이죠?
좋겠지만 그 뒤는 아무도 모르는
이제 곧 떠나겠네요.
여기서 나가면 중국으로 가려고요.
거잖아. 근데 이들은 그 뒤가 더 비극이 됐던 거지만, 그러니까 이럴 때
그 편이 더 안전할 것 같아서.
제 생각에도 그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사람이 사람을 사랑할 때
아, 이제 임무도 바뀌겠네요.
얼마나 행복하겠어?
땡보직이라고 좋아했는데.
그러니까 이런 행복이 꽉 차 있으니까 그 사람을 위해서 내가 희생할 수 있는 거지. 만약에 이 행복이 그런 커다란 행복이 아니었다면 현실적인 걸 생각하겠지.
만날 수 있을까요?
아, 사랑인 줄 알았는데
아, 오늘 뭐
글쎄요.
아닌가 하고 갈 수도 있는데.
정말 주옥 같은 명언을 오늘.
제가 아무데나 갈 수 있는 그런 직업은 아니라서.
그리고 사랑에 대한 오해도 많이 하잖아. 그냥 진, 그러니까 진짜 사랑이라는 게 뭔지 모르겠지만 진짜 사랑은 나중에
그냥 이참에 직업을 확 바꿔버릴까요? 사설경호원으로?
일 없으면 제가 고용하면 되겠네요.
하는 거지 그때는 모르는 거지.
그냥 평생 취직하면 안 되겠어요.
그냥 사랑인 줄 알았던 게 있고.
요즘 일자리 구하기도 어려운데.
일 차 합격.
그래, 남자는 저렇게 여자하고 이렇게 입 맞추고 난 다음에 저렇게 웃을 땐 저렇게 바보 같아 보여야 돼. 그래야 뭔가 정말 순진하고 그 입맞춤이 진실처럼 보이는데 저도 조심해야 돼, 저런 거. 특히 뽀뽀신 할 때는.
그렇죠.
잘못하면 선수 같아 보이면 안 되잖아.
뽀뽀신 한 지가 얼만큼 되셨습니까?
한 번도 안 해봤다. 남자하고 해봤다.
저도 이 작품에서 뽀뽀신이는 사서랑 초반에 소개팅을 하면서
어. 옛날에 그 스페셜 라이어 공연 때 그죠?
네. 음, 음,
이종혁, 이종혁이었나? 종혁이하고 기준이하고 정말 아름답지 않은 뽀뽀를
음.
그때만 되면 서로 숨 참느라고. 그리고 이런 장면은 어디서 많이 본 거야, 그지? 여자가 창문에 있고 남자가 밑에서.
로미오, 로미오와 줄리엣.
네. 기본이지, 저런 장면은. 그리고 이제 여자가 내려오고
지금 씬은
고백하는 거지.
그렇죠. 정학이 똑같은 노래를 방금 전에는 무영이랑 그녀가 노래를 불렀을 때는 되게 편곡을 신나고 빠르게 편곡을 했는데 이 정학이 이걸 보고 살짝 질투를 하면서 또 감독님이 편곡을 다르게 하셔서 가슴 아프게 노래를 부르는 그런 장면입니다.
정학은 그걸 신나게 볼 수가 없는 거지. 그래서 이렇게 사랑에 실패하거나 실연당한 사람들은 뭘 불러도 슬퍼.
네. 저 같은 경우는 이 노래할 때 이 팔로우 조명이 있어서 잘 안 보여요, 뒤에가.
음.
막 눈부셔가지고.
음.
근데
저렇게 뒤만 실루엣, 실루엣으로 나오고 앞에 이렇게 하니까 요 정학의 그 이 가슴 아픔이 어떤 머리에 생각이 탁 된다, 그지?
어, 되게 예쁘네. 네. 네. 어, 이게 되게 예뻤구나. 이 뒤에, 뒤에 장면이.
그게 우린 이거 볼 수가 없는 거잖아.
네.
이거 괜찮네. 어?
그림자가
어. 그림자 처리가 이 정학의 그 감정적인 부분을 많이 도와주네.
멋있네요.
그리고 노래가 정말 행복해 보이지 않는
참고로 이 장면은 올 시즌부터 딱 새로 넣어진 장면이에요. 원래는 앞부분만 불렀었는데
요 짤막한 부분. 그래.
이 장면도 이제 무영이는 그녀를 구하러 가고요. 정학은 못, 어, 못 구하러 가고 그 겨우 시범 하는 장면인데 이 노래 역시 두 노래가 합쳐진 노래.
혼자 남아서 시, 시범단에서 시범하는 장면이지. 맞아.
내 사람이여, 내 사람이여란 노래랑 꽃이란 노래.
이, 이 노래가 정말 매력적인 것 같아. 시범 보이면서 남자의 힘도 보여주면서 가슴 아픔도 같이 보여주잖아. 그냥 아프다고 이렇게 축 처져서 부르는 것보다 이렇게 어떤 막 역동적인 걸 하면서 가슴 아픔을 부르는 게 더 사람들한테는 짠한 게 오지. 그리고 노래 가사도 가난한 내 삶, 내 영혼.
네, 가난한 내 삶과 영혼.
그러니까 그 노래도 그렇고 가사도 그렇고 이 장면도 그렇고 그러니까 내 삶의 끝자락을 지키고 싶다는 거잖아.
가사가 좋으니까.
가사가 막 이러고 이제 막 무술하는 거 아니야, 그지?
네.
그러니까 가슴 아픔을 가지고 아주 역동적인 무술을 하는 게 막 아픔을 어떻게 보면 막 이겨내려고 하는 그런 모습으로 보이고.
원래는 이 무술 장면도 옛날에는 정학이 했었는데
음, 그게 정확하잖아.
힘들어서 힘들어서 못해요.
하긴 하잖아.
원래는 이 중간 중간 무술도 했었는데 이 형님들 체력과
노래가 잘 안 나올 거야, 저거 하면.
너무 힘듭니다.
그리고 원래 고수는 많이 안 뛰어. 움직임 몇 개로 다 물리치잖아. 그리고 마지막에 내 사람이여라고 외치는 이 장면이, 그지? 가사가 딱 많다니까? 너무 멀리 서 있는 내 사람이여. 이게 정학의 감정을 확연히 보여주는 거잖아. 그러나 이 노래 할 때 짠해. 멋있네.
원비상!
응?
지금부터의 내용은 일 급 보안 사항이다. 게스트와 강무영이 사라졌다. 안기부가 짝 깔렸다. 그들이 발포하기 전 우리가 먼저 찾는다. 이상!
저 실장 목소리가 참 좋아.
네.
어?
좋아요.
어. 어떻게 목소리를 저렇게 목소리가 좋을 수 있지?
뭐예요?
선물이요. 아까 신발
이제 산속으로 피, 피신한 그녀와 무영이가 무영이
그럼 무영 씨 맨발이잖아요.
저기 통제구역 팻말 보이죠?
그녀에게 신발을 신겨주고 그녀를 살리기 위해서
저거 따라 내려가면 됩니다. 어차피 둘이 있는 거 도움 안 돼요.
아주 멋있는.
멋있는 장면이지. 멋있으면서 아픈 장면이지.
먼저 가서 사람들 주의.
이러다간 둘 다 죽을 수 있으니 당신은 어서 가시오.
사람들이 당신 쫓아가면 나 집으로 도망 좀 치게요.
진짜 세게도 묶었네.
현실적으로도 이런 상황이 있을까? 어?
글쎄요.
끝까지 둘이 도망가다가 죽음을 맞이할까? 아니면 둘 중에 내가 만약에 죽는다면 이 사람을 살릴 수 있어 라는 마음을 가져서 정말
미안합니다. 끝까지 지켜주지 못해서.
이 장면 미안합니다. 끝까지 지켜주지 못해서 이 슬프더라고 이 대사가.
내가 어떻게든 찾으러 올 거야. 죽으면 내가 정말 죽여버릴 거야.
근데 이 대사는 이해는 되지만 좀 웃기긴 해. 정말 죽으면 내가 진짜 죽여버릴 거야.
그쵸.
울지 마요.
그리고서는 노래가 그거 아니야.
가장 유명한 사랑했지만
사랑했지만, 명곡이지, 사랑했지만.
무영씨.
그러니까 이 가사들이 다 절절히 맞아.
어제는 하루 종일 비가 내렸어.
주한이도 잘생겼네.
잘생겼네요.
어, 뭐 그냥 봤을 땐 참 이웃집 총각 같더니 멋있네.
이웃집에 저런 총각이 있으신가요?
음, 많아.
<laughs> 제 이웃에는 이렇게 잘생긴 애가 없습니다.
넌 네가 제일 잘생겼다고 생각을 하는 거 아니야?
아유, 저는 못생겼죠.
음,
전 한 번도 제가 잘생겼다고 생각한 적이 없어요.
정말로?
네.
정말로? 왜 그렇게 생각해?
<laughs> 저는
어? 아니야, 너도 잘생겼어.
아유, 아유.
잘생겼어. 그런 걸로 치면 나도 그런 생각 한 적 없어.
형님도 잘생기셨습니다.
아니야.
아, 잘생기셨어요.
그럼 이건 우리끼리만 아는 거야.
네, 죄송합니다.
너도 잘생겼어. 나도 내가
아니, 총을 지금 총을 맞은 상태인데 노래를 굉장히 잘하네요.
음, 음. 아, 이제 혼신을 다해서 사랑이니까 저렇게 참아내, 참아내면서 노래할 수 있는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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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야지.
물론 이제 중간에 한 번쯤은 아!
아,
그대를 이렇게 하면 더 좋긴 하지만 그럼 노래 망치지. 이렇게 좀 요 정도? 이렇게 이렇게. 아니야. 이때는 아픈 것도 잊어야 돼.
아, 총을 안 맞아봐서 잘 모르겠어요.
그럼 그녀에 대한 마음을 좀 얘기하고 있는데 이 아픈 게 이게 들어오겠니? 다 부르고 난 다음에 아프지?
네.
안 그래도 다 부르고 난 다음에 하잖아.
아, 그래요?
그래.
이, 이, 이 장면은 무영이가 이제 자시, 자기가 희생하기 전에 정학이에게 편지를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언젠간 볼 거라는 그런 막연함을 갖고 집어 던졌는데 그걸 발견하게 된 거지.
그렇죠. 이십 년 후에 발견하게 되죠. 극중에 대식이랑 하나가.
때론 눈물도 흐르겠지. 그리
지금 아파했지?
아파했어요. 네, 이제 됐어. 아, 속이 다 시원하네.
음. 또 끝나고 나면 아파할 거야. 어, 지금도 아파하잖아.
아, 됐어. 아, 잘한다. 주한이 잘한다.
그래.
아파해야지.
아, 이건 아픈 게 아니라 가슴도 저리겠지인데?
어.
감정 표현인데? 사랑했지만
그대를 사랑했지만 그저 이렇게 멀리서 바라.
너도 무용을 해봐서 알잖아. 이 노래 부를, 이 노래 부를 때 어떤 마음이냐?
네, 초, 초연 때 했죠. 기억이 나질 않습니다. 하도 오래된, 오래전 일이라. 음, 열심히 불렀어요. 노래가 근데 워낙
그래, 노래 자체의 그 멜로디와 가사가
힘이 있으니까, 예, 굳이 뭐 연기를 하,
어, 그래도 좀 했어야지. 음.
했는데 저는 많이 아파했어요. 여기도 보시면 그 맨 처음에 씬에서 그녀에게 빌려줬던 라이터고 이제 다시 받아가지고 그 라이, 그 라이터로 희생을 하는 장면이에요.
음. 연결성이 있는 거지. 음. 빌려줬던 라이터. 이렇게 해서 무영이는 산속에서 송화가루를 모아서
그렇죠. 그 송화가루가 있던 창고에서 분진 폭발을 일으켜서.
창고에서 저불을 터뜨려서 그녀에게 신긴 신발은 남자 신발이니까 여자는 죽은 걸로 해놓고.
네, 지금까지 코멘터리, 어, 영상 보면서 저희가 했습니다. 재밌으셨나요?
아마 저희가 얘기한 그 이외의 것이 많이 궁금하시기도 하실 거고, 그래서 오셔서 확인해 보시고 하면 좋겠네요.
네, 저희 공연
저희 때문에 혹시 어, 그거 재미없는 건가 봐 이렇게 오해돼서 큰일 났는데 하지? 어, 저희가 일부러 많은 거를 이렇게 좀 얘기하지 않았습니다.
큰일 나죠.
혹시 너무 많은 걸 얘기하면 안 보러 오실까 봐. 아 하고 이제 궁금하시라고 조금만 얘기했어요.
그렇죠. 프레스콜 한 거 이외에도 어, 어마어마하게 많은 장면이 있으니까 많이 극장에 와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가, 어, 한남동 블루스퀘어에서 오월 육일까지, 오월 육일까지 공연합니다.
육 일까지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할 테니까 많이 찾아주시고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많이 보러 오세요.
감사합니다.
어, 그렇게. 이씨.
아, 예의를 갖춰야죠.
아, 그래.
하나, 둘, 셋.
셋. 아, 아, 이걸로 하자.
이렇게, 이렇게 할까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